제발요 <laughs> 왜 니가 나오세요? 울리카 나와 되는데 나 울리카 울리카 호감도 300 넘게 맞춰놨는데 <laughs> 어이없네 <laughs> 왜 얘가 나오지? 안녕하십니까 집토리온입니다 아 드래곤즈 도구마2 진짜 마지막이거든요 진 엔딩의 진짜 마지막 저거 조사하면은 끝네 오래했다 2회차 가자 혼백의 검을 시켜준다 경험치 그 와중에 경험치 나와라 마지막 보스 용이겠지? 드래곤 드래곤 나오십시오 기다리고 있습니다 응? 지금 여기 스는 거. 이 나오지? 이게 엔딩인가 설마? 어은는 은이 지금 소 거. 여대마법사여요 메테오랑 기있리그 어떤 대형목을 만나도 무섭지 않습니다 어, 이게 용내리 마냐 혹시? 아이고, 정신 차려라. 내가 이네 주인이다. 아, 은이. 정신 차려봐라 은아. 어, 정신 차려. 집가리 시로. 이거 용 내림 아니야. 혹시 용 내림 같은데, <목소리> 2회차 되면은. 일단, 주인공 커머부터 빨리 바꿔야겠어요. 내가 원하던 그림이 절대 아니에요. <laughs> 내가 가야돼, 저기까지? 그래. 아, 근데 그 와중에 왜 히트, 스테로로 나오지? 그럼 왼쪽에 용 발인 것 같은데 되게 귀엽다. 발 귀여워. 어? 피해 조심해. 아 시점. 오오 오. 오, 오. 아씨. 근데 이거 이벤트 같은데 어떻게 되는 거야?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인가? 아빨기어. 어 진동. 어디 있어? 어 아씨. 저 날개 돌기 잡고 올라가나 보다. 아씨 어디까지 떨어져? 달개 돌기 잡기에는 너무 돌기가 너무 먼데 어 휴지 을아 어, 튀자 <laughs> 튀자 빨리 튀어 오오씨 어 뭐야 불도 쏴? 어디 숨어 그러면 아여기 요렇게? 오케이 그만 쏴아안 뜨겁냐? 이네 몸에다 니가 직접 불을 쏘는데? 오케이 뛰어 어 휴지 불다 왔다 좀만 좀만 그치 그치 어불 쏜다 망 망했다 어, 됐다 아씨 이게 뭐지? 이런 거왜 넣어놨지? 나 아, 우리 은희 덕분에 굉장히 게임 쉽고 수월하게 풀어갔는데, 막판에 헤어지는 엔딩은 아니겠죠. 그렇지, 그렇지, 눈깔 뽑았어. 어, 잡아줘. <laughs> 아니, 임마, 날 잡아줘야지. 뭐해? 아, 지 공중에 서 이렇게 뒤집혔구나. 기다가 이제 칼 꽂으라 그거구만 물을 깨달았어. 어, 그러면 만 참아 내가 죽이면 다 끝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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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죽으세요 아니 근데 이게 엔딩이라고 설마? 진엔딩에 진엔딩이 따로 있는건가? 원래 1편도 진짜 진엔딩의 최종보스는 그냥 없는거나 마찬가지인 수준이었거든요? 노멀엔딩의 용은 당연히 노멀엔딩의 보스는 당연히 용이었고 울리카? 얘 이름 아직도 못외워서 흑형 어기다미나짜가왕 스팬 암부 모지제, 하지스아 꺼져 개망. 원이랑 완전 똑같네 구성이 엔딩 허무한 것도. 디에이 나오겠지 이제. 흑주도 나오겠지. 아 끝난 거 같은데 게임. 어, 다시 세계가 돌아왔어요. 가호 없는 세계에서 원래 밝은 세계로 다시 돌아온 것 같아. 내가 활약을 해가지고 아닌가? 어 맞네. 해방 유년기의 끝을 경험했다. 에필로그인가 봐요. 스벤 씨는 왕이 됐죠. 꼬맹이 해리포터. 옆에 흑형이 있으니까 잘 보호자를 하겠지. 누구시지? 아, 비렐미나. 비렐미나 호감도를 작업을 좀 하고 싶었는데, 엔딩 때 어디 있는지 도저히 못 찾겠어. 호기. 2회차 때. 여기는, 하브마, 아, 메... 메... 메르브. 응, 메르브. 어, 울리카다. 울리카 호감도 1위로 맞춰놨는데, 이 원에서 호감도 신경 안 쓰시고 그냥 하신 분들은 당황하셨을 거예요. 마지막에 히로인처럼 나오는 게 엉뚱한 캐릭터가 나와가지고. 엘프. 참고로 이 할배 아저씨, 왼쪽에 아저씨랑 오른쪽에 남자. 저만 보면 얼굴 불쾌해요. 호감도 때문에. 다시 컴백했구나. 저게 그 세계수 같은 거죠? 요목 여기는 바탈. 아크바탈. 그발야누왜안 나오지? 뭐가? g o 놓쳤나 내가? 휴고씨 휴고씨 제가 저기 비 e 미나 있는 쪽 h 빠로 취업시켜줬고 얘는 여자 대장 흑인이 g 구나드 e 프 대장간 대잔데 얘 퀘스트 해가지고 얘한테 그드워프 강화하면 녹다운 능력이 늘어나가지고 좋더라고요 여기는 화산섬 화산섬에서도 내가 뭘 놓쳤나봐 <laughs> 안 나오는데? 아 이분은 워리어 마스터 스킬 알려주시는 교관이신데 이분 퀘스트는 제가 공략 보고 했어요 아니 게임 끝나가는데 워리어 마스터 스킬이 안 나오는 거야 아 이분 이꽃 되게 좋아하세요 월광화라고 제발요 아왜 니가 나오세요? 울리카 나와야 되는데 나 울리카 울리카 호감도 300 넘게 맞춰놨는데 어이없네 왜 얘가 나오지? 아, 끝이다 아씨 299! 293! 아.. 열받어 내가 분명히 울리카를.. 그 얼굴로 감히.. 이거 제 지인 폰이고요이분 <laughs> 누구시지? 아.. 그거네.. 그 막판에.. 막판 진행된 마지막에.. 애, 애들.. 집순이, 은이 거의 200일 가까이.. 나랑 같이 여행을 했고.. 막판에 그 퀘스트가 하나 더 있었거든요 애들 피신시키는거 근데 울리카는 피신 퀘스트가 없었어요 자동으로 그냥 피신이야 근데 저 엘프쪽은 피신 퀘스트 해줘야되거든요 그때 호감도가 늘어가면서 울리카를 역전했나보네 아... 이원에 해보신분들 아시겠지만 갑자기 히로인 안나오고 엔딩때 막 퍼시벌 나오고 퍼... 포니발? 포시벌이 아니라 포니발 나오고 상점주인 나오고 이분은 그그 분이시다. 하부마을 이분도 각성자셨구나. 가슴에 흉터가 그래서 그렇게 바다로 나가고 싶다고 그렇게 계속 그 말씀을 하셨나 보네. 근뭐 이런 반전은 됐구요. 케콤씨 1편에서 아무 생각 없이 하면은 막 남캐 나오고 그러거든요. 마지막에 히로인으로 용한테 잡혀가는 포지션으로 근데 지금 내가 그골이 나버렸네. 마지막에 일단 소생자 직업으로 마무리를 했고 레벨은 70이나 됐네요. 플레이 시간 80시간이나 돼 대박. 그중에 아마 틀어놓은 시간도 있는데 아무튼 한7 0 시간 가까이 한것 같아요. 토벌한 적도 3,500마리나 되고 죽은 횟수 중에 저 중에 내가 볼때저 중에 반은 낙사야. 맵 타워마다 낙사를 엄청 많이 냈거든요. 그다음에 영원의 용구동은 핑크스한테 얻기는 했는데 저건 안썼어 굳이 쓸 이유가 없어 지고 아무튼. 이렇게 끝냈습니다. 아, 굉장히 재밌었고, 애정 가는 게임이라가지고, 근데 2회차가 너무 좀 뭔가 아쉽다. 최종 보스가 처음부터 시작, 레벨 장비를 계승해서 처음부터 시작. 이제 이거를 엔딩 봤으니까 무조건 이거를 해야 되는데, 일단 울리카 안 나온 거 불쾌하고, 음, 에필로그에서 그 친구들이 다 나왔는데, 제 생각에는 화산섬은 르몬드 같고요 근데 나 르몬드 호감도 다 높은데 되게 퀘스트도 다 했고 그 다음에 다크바탈은 수인여왕 같아요 수인여왕 퀘스트 제가 하나 안했거든요 2회차 때 해봐야겠네요 일단 마지막이 좀 찝찝한거? 엔딩 보스 한 마리 없고 <laughs> 이 새끼 나와가지고 오른쪽에 지금 저 새끼 나와가지고 막판에 기분 안좋게 끝나는데 아무튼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태까지 시청해주신 분들, 감사 감사합니다. 안녕!